안녕하세요. 반짝반짝 빛나는 책별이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바로 걱정 괴물이 뭐래? 라는 동화책이에요. 와, 커버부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보세요. 이 커다란 회색 괴물 있죠? 근데 무서운 괴물이 아니라 오히려 귀여운 느낌이 나요. 파란 뿔도 달려있고. 이 책은 우리가 가끔 느끼는 걱정이나 불안한 마음을 걱정 괴물이란 캐릭터로 표현한 거예요. 주인공 아이가 침대에서 자려고 하는데 갑자기 걱정 괴물이 나타나는 스토리랍니다. 여러분도 시험 전날이나 중요한 발표 전에 이런 걱정 괴물이 마음속에서 나타나 본 적은 없나요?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다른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렇게 생각하죠. 이 책은 걱정 괴물이 아무리 속삭여도 휘둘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마음 먹기에 달렸다. 라는 교훈을 줍니다. 그림도 정말 예쁘고 스토리도 강렬해서 걱정이 많은 어린 동생이나 사촌에게 읽어주기 딱 좋은 책 같아요. 걱정이 많을 때마다 이 책을 펼쳐보면 마음에 다짐이 있을 거예요. 오늘 소개한 걱정괴물이 뭐래? 라는 책은 책별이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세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책으로 찾아올게요. 안녕!